손현보 목사님 나온 길에 어쩔 수 없어요. 나도 이거를 지난번에 또 손현보 목사님이 10월 9일 날입니다. 10월 2022년도에 10월 9일 날 설교요. 자, 왜 이 얘기를 하냐? 전한길 선생이 지금 63빌딩에서 나는 투신하겠다. 협박이 아니다. 진짜다. 그러고 어저께 이제 미국에서 나는 한국의 찰리 커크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단 말이요. 이거는 꼭 유언을 하는 것 같더라. 유언. 그래서 나는 손현보 목사님이 둘이 이제 그 세이브 코리아의 멤버니까 둘이 주도를 했으니까, 자, 손현보 목사님 설교 한번 들어봐 봐요. 자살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나. 이건 정말 위험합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를 믿는 자들에게는 모든 죄가 예수님이 이미 다 처리하셨기 때문에
수도 여기까지는 맞아요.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흘리심으로 그를 믿으면 모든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지셨기 때문에 그냥 교회 다니는 게 믿는 게 아니요. 종교인이 아니고 그를 믿는 자들에게는 모든 죄가, 그를 믿어도 뭘 믿느냐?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하여 모든 죄를 짊어지게 십자가에 피를 흘리셨다. 이걸 예수님을 믿어도 무슨 뭐 물질 축복 주고 무슨 뭐 병 치료하고 이런 예수님을 믿는 게 아니요. 예수님이 내 모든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흘린 피, 그의 피를 믿어야, 그의 피를 믿는 건 뭐냐? 내가 받아들이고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아니, 피가, 예수님의 피가 왔으면은 피가 증거가 돼야 될 것 아니야. 우리도 A형, B형 이거 여러분들 검사해보면은, 피 검사해보면 나오잖아요. 혈액 검사를 해보면은. 그러면 내 몸에도 예수님의 피가 내 속에 증거가 될 거다. 그 믿는 건 모셔드린 거니까 영접하는 것도 다 피요, 피. 그럼 내 몸에서 피가 나와야 되는데 그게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 것 아닙니까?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때 내가 죽은 거예요. 그런데 이제 내 안에 내가 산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사셨다. 예수님이 사셔야 돼, 내 안에. 그게 예수님의 피요.
내가 살아있으니까 나의 피가 있듯이 내 안에 예수님의 생명이 있다면 예수님의 피가 있는 겁니다. 그 피의 증거가 뭡니까? 그런데 모든 죄가 예수님이 이미 다 처리하셨기 때문에 이게 구원파 같은 설교를 한 거예요. 구원파 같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과거, 현재, 미래죄까지도 다 용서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지금 믿으면은 아무런 죄를 또 져도 괜찮다 이거야. 이런 식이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 말을 풀어나가기 때문에, 자, 고신 측 총회 목사님들, 고신교단 목사님들, 여기에 대해서 왜 말들이 없습니까? 도대체 한국교회 목사님들, 도대체 세이브 코리아 목사님들, 세이브 코리아에 나온 분들, 손현보 목사님이 이런 설교를 했는데 자살을 해도 구원받는다고 하는데 도대체 어떡한 얘기입니까? 이거 정말 피눈물 납니다. 그러면 자살해도 천당 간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자살을 여러분들 오히려 자기는 원치 않지만 자살을 해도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예수를 믿으면 자살 않거든. 예수를 안 믿었으니까 자살하는 거지. 왜 이거를 구분을 하냐고 도대체. 그럼 예수님이 내 안에 생명인데 내가 자살하면 예수님도 내가 죽이는 겁니까? 죽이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 생명이 내 것 아니잖아요. 내가 너를 핏값으로 너를 주고 샀다고 그랬어요. 그러므로 너는 내 것이 아니고 내 것이라 그랬어요. 그러면은 이 몸이 내 것이 아니야. 예수님 거지. 나를 죽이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죽이는 거예요. 자살은. 이 거짓 선지자들이 떠들어. 무조건 손현보 목사님 깜빵 갔으니까 우리 면회 갑시다. 좋아합시다. 나 이런 식으로 안 씁니다. 자, 들어봐요.
만약에 예수를 잘 믿었는데 그 사람이 정신적으로 우울증이나 혹시 그 사람이 자살을 한다든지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그 사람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예수를 어떤 게 잘 믿은 거야?
그 사람 또한 하나님, 예수님을 믿었다면 구원받습니다.
자살을 해도
우리가 감기가 들리든 병에 걸리든 질병에 걸리든 또 심지어는 우울증이 와서 자살을 한다고 할지라도, 자살해서는 안 되지만은 그렇다고 할지라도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다 천국으로 가게 되는 거죠.
감격하고 달라. 자살은. 이야, 진짜 무섭다. 난 무서워서 됐어, 됐어, 내려. 자살을 해도 예수 믿는 사람, 예수 믿는 것하고 자살하고 이거를 자꾸 구분을 하는 거야. 예수를 믿으면 자살을 않는다고 해야지. 예수를 믿은 것 따로, 자살 따로입니까? 정말 진짜 고신교단 목사님들, 합동측, 통합측, 이단이 누가 이단입니까? 전광훈 목사님 이단이요? 전광훈 목사님은 맨날 자살하면 지옥 간다고 맨날 설교요. 누가 이단이냐고. 야, 야니완 이놈의 새끼야 너. 너 손현보 목사 좋아하잖아. 너도 그럼 똑같은 거 아니야. 전광훈 목사님 하나님 까불면 주고 맨날 그 소리만 하고 앉았네. 참. 자, 이러니 여러분들 이 방송이 영적으로 정치적으로 모든 육적으로 이게 다 저는 여러분들 이 방송을 통해서 완전히 나는 일일 부흥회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솔직히 목사가 무슨 세상 소식이나 전해주고 맙니까? 여기에 영적으로 어떻게 지금 이런 것들이 이런 거를 해결할 것인가? 난 결론은 뭐냐? 전한길 선생 자살할까봐 내가 자살을 막는 거예요. 본인이 또 자살한다고 했고 청년들도 선동을 했고 미국에 가서 내가 찰리 커크다 한국에. 그럼 뭐 죽는다는 얘기야 뭐야? 찰리 커크 지금 암살당해서 죽었는데 당신도 그러면은 한국에 찰리 커크요? 말이 안 되잖아. 찰리 커크는 순교당했는데 그러면 당신도 그러면 찰리 커크라면은 말로만 떠들지 말고 빨리 와. 한국에 와서 저 사람들이 잡아가면 깜빵 가든가. 그런데 당신도 손현보 목사님하고 함께 했기 때문에 그 영향을 받은 거야? 아니, 손현보 목사님 솔직하게 얘기하세요. 이 설교가 맞는 겁니까? 예수를 잘 믿었는데 혹시라도 자살하면은, 아니 예수를 잘 믿는 사람 어떻게 자살을 합니까? 왜 이거를 따로따로 놔? 자살하고 예수 믿는 거고 분리를 시킵니까? 정말 여러분, 이건 제가 누구를 공격하는 게 아니요. 여러분을 또 혹시나, 아니 내가 손현보 목사님 가슴 아프지 인간적으로. 자, 세계로교회 장로님들, 사모님, 제가 하는 말이 틀렸습니까? 그건 당신 목사님이 잘못됐다고 얘기를 해야지. 왜 나한테 뭐라고 하냐고 무조건 다 덮는 겁니까? 안타까운 사람 지금 감옥에 있는데 그런 얘기하냐고? 나보고? 감옥에 계시니까 내가 이런 얘기 하는 거야. 제발 좀 들어요.
난 고신교단 연합집회도 한 사람이요. 울산 지역에 고신교단 연합집회 한 사람이요. 정말 이건 아니잖아요. 한국교회 목사님들. 아무리 대형교회 뭐 박사 바가지를 100개를 땄어도 이건 아니잖아. 이건 진리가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이 생명은 주님 거고 주인이 주님이신데, 아니 자기 마음대로 자살을 해? 주님이 자살을 하라고 그랬어? 주님이 시켰어요? 내가 다른 사람을 살인했다. 살인죄야. 계시록 21장 8절 보면 살인하는 자들마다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들어간다고 그랬어요. 요한계시록 21장 8절에 살인자는 그러나 살인자도 회개하면 됩니다. 주님은 회개하라, 회개하라, 회개하라. 회개도 안 했는데 예수 믿는 겁니까? 어? 그러면은 남을 죽인 자살한 사람이 얼마나 무서운 사람입니까? 예? 그런데 그 사람도 이런 말씀 듣다가 회개할 기회가 있어요. 그러나 살인자는 세상에서 용서를 안 해요. 법으로도 뭐 사형을 시킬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사람이 남을 살인해가지고 용서를 못 받아가지고 사형을 당한다 할지라도 본인이 회개를 했으면은 여러분 천국 갈 수 있습니다. 잘 들어봐요. 맞잖아요. 내가 누구를 막 죽였어. 그러면 세상 법에도 이 사람은 사형을 받아야 돼. 세상 법에서 사형을 받는다 할지라도 그 사람이 예수를 믿고 내가 살인죄에 대해서 내가 정말 회개합니다. 그러면은 회개해도 세상 법은 용서를 안 해줘. 세상 법은 용서를 안 해준다니까? 그러나 주님은 용서를 해줘요. 진정으로 회개하면은. 회개가 뭡니까? 다시 살인 안 넣은 게 회개지. 회개했다 그러고 또 살인하면 돼? 그게 장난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러면은 내가 자살은 내가 나를 죽인 거잖아요. 이거는 살인 아닙니까? 여러분. 아니 자기 몸이요? 자기 거야? 자기 마음대로 해?
자식을 죽여도 살인이고 내가 나를 죽이는 게 자살인데 내가 나를 죽여도 나를 죽이면은 이것도 살인인 거예요. 살인. 살인이란 말이야. 그런데 내가 나를 죽인 살인, 극단 선택은 회개할 기회가 없어. 알아요? 내가 남을 죽인 것은 그 사람이 용서를 못 해주지만, 용서를 않지만은 예수님께 회개하면 주님은 용서를 해줘요. 그래서 천국 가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나를 죽이면은 내가 죽은 사람 어떻게 회개합니까? 회개 못 하잖아요. 세상에서는 자살하면은 뭐 재판받는 것도 없어지잖아요. 용서를 다 해줘. 그러나 우리 주님은 회개를 안 했기 때문에 용서가 없어요. 근데 무슨 천국 간다고 그래? 잘 들어요. 정말 장난하지 말고. 자, 그래서 나는 소년부 목사님도 안타깝지만 정말 저 설교는 잘못된 겁니다. 거기 대답했던 청년도 잘못된 겁니다. 응? 정말 이건 아닙니다. 아무리 교회가 많고 숫자가 많아도 이건 아니잖아. 그러면 자살해도 다 되겠네. 그러면은 다 자살하라는 얘기 아니야. 그러면 자살해도 천국 간다니까 이놈의 더러운 세상 그냥 목숨 끊어버리지. 뭐 들어 살아? 우리가 천국 지옥이기 때문에 자살은 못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나를 죽여버리면 괜찮아. 그건 순교요. 그래서 전한길 선생님도 내가 사랑을 해서 당신 이거 이 말 위험하니까 63빌딩에서 당신 내일 방송할 때 63빌딩에서 투신한다는 말 내가 미쳤었나 보다. 나 그거 회개한다. 조나단 목사님 말씀 들어보니까 내가 마귀 소리를 했네. 이것 때문에 청년들 상처받은 사람들 나를 용서해달라고 회개하세요. 어? 방송에서 회개하라고 공개적으로, 이것도 공개적으로 얘기했으니까 어디 청년들한테 63빌딩에서 자살하라고 선동질을 해. 어? 선관위가 그거 안 받아줬잖아. 안 받아주면 자살한 다음에 자살 또 안 했냐 그러면은. 그러니까 난 무서운 게 찰리 커크라고 했으니까 막 자살할 것 같아. 저 사람 저렇게 날뛰다가 이것도 저것도 안 되고 꽉 막히면은 사람이 자살하거든요. 앞뒤 꽉 막히면. 한국에 가도 자기 깜빵 가야 되니까 이제 저러다가 자살할 것 같아서 난 끔찍해서 내가 절대 전한길 선생 자살하지 마세요. 내가 사랑합니다. 전한길 선생님, 내가 사랑하니까 나 목자의 심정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헛되게 하지 마세요. 당신 목숨 당신 거 아니야. 어? 내 마음대로 뭐 63빌딩에서 투신한다. 뭐 내가 찰리 커크다. 한국의 찰리 커크가 그러고 돌아다녀?
정당하게 와서 여기서 고난이 있으면 여기서 받으란 말이요. 미국에 도망가서 그러고 있지 말고. 당신 가족들도 얼마나 불안할 거요. 당신 아내도 있고 자녀들도 있잖아. 그런 말 함부로 하지 말어. 자.